현재 시간은 오후 열 시고 고모가 <laughs> 라면을 끓여 먹는다 그래서 <laughs> 편집하다가 올라왔습니다.
나는 먹지 않습니다.
<laughs> 응?
상훈아, 라면 한 젓가락.
데뷔되네요.
옳지. 복부에 힘주고. 자, 그 상, 너무 무거워. 자, 지금 등도 운동돼야 돼. 하나. 오케이. 벌써 돌아서 마지막 오 분 끝. 오케이. 내려놓고. <laughs>
오늘은 또 촬영을 또 피디님이 도와주고 계세요. 기가 막히게 대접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살훈이의 푸대접 해드립니다. 찹스테이크는 원래 당분이 들어가는 스테이크 소스랑 버터라던가 이렇게 고칼로리 음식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최대한 칼로리를 줄여서 맛있게 먹어보자. 건강한 찹스테이크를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찹스테이크니까 양파는 이런 느낌으로 썰어야 될 것 같아요. 야채랑 고기 크기가 비슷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야채도 큼직큼직하게, 고기도 큼직큼직하게, 큼직큼직하게. 저희는 큼직큼직하게 갑니다. 큼직큼직하게. 브로콜리 미리 데쳐놨어요. 큼직큼직하게. 고기는 부채살입니다. 가운데 심 있잖아요. 이게 되게 질겨요, 힘줄이. 그 힘줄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또 큼직큼직. 이런 부분이 제일 좋은 부위라고 하더라고요. 부채살에서 힘줄이 없는 부위가. 소금으로 밑간 좀 하고 후추 양껏 넣고 마늘가루를 조금 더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간 것 같지만 많이 들어갔어요. 이제 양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첩이랑 굴소스가 들어가면 좋은데 또 최대한 건강하게 먹어보고자 그냥 간장 간장 이 쪼롭입니다. 발사믹 식초를 조금 넣어줄게요. 이 발사믹 식초가 들어가는 이유는 스테이크 소스의 상큼함을 내주는 거예요. 케첩이랑 같이. 다진 마늘 두 개 넣겠습니다. 이 정도. 한 사 톡톡 정도 되겠습니다. 사 톡톡. 이렇게 소스도 준비가 됐고요. 고기부터 볶은 다음에 바로 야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칙 소리가 날 겁니다. 후추는 많이 들어갈수록 좋아요. 아니 그
이 정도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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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후추를 너무 많이. 사실 이런 게 건강식이거든요. 단백질도 되게 양질의 단백질이고 야채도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오케이.
드셔보실까요?
네. 어, 아, 먼저 주인이 먼저 먹어야죠. 만든 사람이 먼저.
손님이 먼, 손님이 원래 먼저.
아, 그런가요? 음, 음.
아, 괜찮나요?
파프리카가 진짜 맛있다.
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배웠어, 배웠어.
아, 그럼요.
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덮밥이랑 뭐 진짜 맛있겠다. 딱이다.
아, 그러면 저는 밥을 한 숟갈 비비겠습니다. 제가 원래 감자를 같이 탄수화물로 먹는 건데 감자를 준비 못해가지고 현미밥 한 숟갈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숟갈 하지 않았어요?
아, 감, 원래 감자가 이백 그램이에요.
이건 내가 다이어트 하는 거다.
<laughs> 음, 밥에 살짝 비벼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밥이랑 먹으니까. 나름 피디님도 만족하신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뭐 밥이랑 한번 먹어봐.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밥 비벼서 먹으면 어떤가요?
먹을만해.
먹을만해요? 그게 다예요? 누나 틱톡 영상 찍는 거를 도와주러 왔습니다.
오케이, 마무리.
아, 아 힘들어. 아.
오케이. 허리 피는 거.
네.
뭔지 아시죠?
지금 누나 케이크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가루가 제대로 안 섞이면 나중에 딱딱해요. 지금 딱 맛있는 가격이거든요.
이렇게 만든 케이크 오븐에 들어갔습니다.
하실 수 있거든요. 열심히 적어주세요. 네. 하지 않 잘 내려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어, 확실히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다이어트 한다 이렇게 딱 의지를 밝히고 하는 거니까 좀 더 의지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와, 이거 모아놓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너무 귀여워요.
맛은 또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아, 내일 서프라이즈로 누나한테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와 연인들과 함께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토요일 아침이고요. 일어나자마자 공복 스테퍼 타고 있습니다. 좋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오. <laughs> 뭐야? 아, 너가 만들었어?
축하합니다. 오, 에어컨 바람이 꺼졌어. 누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야,
누나가 나 누나.
감사합니다. 와.
축하해, 생일 축하해.
맛이 어떤가요?
음!
안에는 크림이 들었어요.
설치는 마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고마워.
아니, 카메라 빨 안 봤는데 내가 진짜 나
누나 생일이라서 갈비찜을 했거든요. 오늘이 제 생일인 것 같아요.
생일날 내가 밥 먹으러 가자 이런
음,
게 안 돼.
너무 맛있다 갈비찜. 장사해도 되겠다. 너무 맛있다. 적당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또 누나가 앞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럼요.
마지막으로 누나 한 컵만. 생일 축하드려요. 저는 운명이랑 조촐하게 산책을 나왔습니다. 운명이 단골 산책 장소에 나왔습니다. 야경이 대박이에요 여기. 남산타워가 보여요.
view가 되게 좋습니다. 여기는 경리단길이고 저쪽은 해방촌, 그리고 운명이. 운명이랑 산책하고 왔고 씻고 자려고 합니다. 직접 만든 케이크로 누나와 생일 파티를 했는데 뭔가 누군가 주려고 케이크를 만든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너무 맛있게 잘 먹어줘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구십칠 일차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 너무 춥네요. 어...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자유식 맛있는 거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스 요리 예약해가지고 밥 먹으러 왔는데 아무도 안 와있네요. 단무지가 식어가고 있네요. 엄마랑 할머니랑 아빠랑 동생까지 해가지고 다 도착을 했습니다. 뻔뻔스럽게 삼십칠 분을 늦었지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코스 요리 전체인가봐요.
게살스.
자, 오디오 끼지 마세요. 유산슬입니다. 중국식 발음은 게살 스프 맛이 어떤가요?
그냥 그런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심심해 근데? 유산슬. 이것도 심심한데? 야, 이게 원래 이렇게 심심해? 왜 이렇게 심심해? 요거는 딤섬입니다.
쏘리 앙보.
어, 비주얼 상당히 좋아. 오이. 와,
엄마 땡?
개 맛있어. 요것도 새우 같아요.
맛있어? 버섯. 어? 응.
버섯은 맛이 없어요.
쏘리 앙보. 한 입에 넣어, 한 입에 아빠.
좀 약한데?
왜냐면은 내가 육즙 다 빼뜨렸어.
아, 뭐야, 잘 안 먹어. 이거 내가 올해 들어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그 정도야?
어.
할머니 이거 다 마셨어?
탕수육입니다. 탕, 육, 수, 육.
수, 탕, 육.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지.
지는 게 이기는 거야. 어, 진짜 얼마 만에 탕수육이냐? 음.
아니?
어, 짬뽕 비주얼이. 짬뽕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먹어봐.
국물 대박이야.
나도 먹을래.
야, 진짜 국물 대박이야.
그냥 그런데.
아, 맛있다. 음, 이거는 디저트로 나온 그리 Grapefruit.
자몽 샤베트. 자몽이 영어로 뭐야? Yeah.
이거는 찐빵입니다.
아니야. 찐빵 아니야.
뭐예요?
팥, 팥 젤리야.
하리보? 콜라맛?
아니, 팥.
팥은 영어로 뭐죠?
레드 빈.
아, 좀 걸리긴 했다 근데.
지렸다.
어, 원래 샤베트가 두 개씩 나오나봐요?
어. 음, 원래 하나인데 돼지라서 두 개 줬어요.
몇 킬로 이상은 두 개죠?
백 킬로그램요.
당분간 두 개씩 먹겠네요 저는. 음. 샤베트가 두 입밖에 안 되네요.
다는 말을 옛날에도 한 번 했는데 근데 이번에 그 말을 하면서 엄마가.
어, 하워. 어우.